오페라의 역사. 오페라는 진짜 오래된 공연 예술이야. 시작은 1600년대 초반 이탈리아에서부터야. 그 당시 귀족들이 모여서 듣던 고전 음악에 연극적인 요소를 넣은 게 시작이었어. 음악으로 이야기 전달하면서 배우들이 노래도 하고 연기도 하는 방식이었지. 초창기 오페라는 진짜 귀족들 전용이었어. 큰 궁전이나 귀족 집안에서 열리는 사적인 공연이 많았지. 그땐 일반 사람이 보기엔 좀 먼 세상 얘기였어. 근데 1600년대 중반부터는 베네치아 같은 도시에서 공공 오페라 극장이 생겨. 이제 돈만 내면 누구나 볼 수 있는 공연이 된 거지. 그러면서 주제도 점점 다양해졌어. 옛날 신화나 역사 이야기뿐만 아니라 사랑, 배신, 복수 같은 인간적인 감정도 많이 다뤘고 1700년대 들어오면 오페라가 유럽 전역으로 퍼져. 독일, 프랑스, 영국에서도 각자 스타일로 발전하기 시작해. 예를 들어 프랑스 오페라는 발레랑 시각적인 화려함에 힘을 줬고 독일은 철학적인 깊이나 감정 표현에 집중했어. 1800년대는 오페라 황금기야. 모차르트, 베르디, 바그너 같은 전설적인 작곡가들이 등장해서 진짜 명곡들이 쏟아져 나왔어. 이 시기엔 음악이 완전 화려하고 규모도 엄청 커졌어. 배우들 노래도 진짜 어려워졌고 오케스트라도 크고 복잡했지. 오페라 하우스도 이때 많이 지어졌어. 대형 무대에 진짜 무거운 세트랑 정교한 장치도 들어가고 조명 기술도 발달하면서 보는 맛이 완전 달라졌지. 귀족뿐 아니라 중산층도 오페라 보러 다니기 시작했어. 근데 1900년대 넘어오면서 상황이 조금 바뀌어. 오페라가 여전히 고급 예술로 인정받긴 했는데 대중문화가 바뀌면서 뮤지컬, 영화 같은 장르한테 관객을 조금씩 뺏기게 돼. 그래도 여전히 전 세계 오페라 극장에서 고전 명작 공연은 꾸준히 이어지고 있어. 지금은 현대 오페라라는 장르도 생겨서 전통적인 방식 말고 실험적인 음악이나 현실적인 주제를 다루는 작품도 많아졌어. 젊은 작곡가들이 전자음악 넣거나 사회 문제를 오페라로 풀기도 해. 무대도 미니멀하게 바뀌고 장소도 꼭 극장이 아니라 거리나 폐공장에서도 하기도 하고. 뮤지컬의 역사. 뮤지컬은 오페라보다 훨씬 나중에 시작됐어. 지금 같은 형태는 1800년대 후반쯤부터 본격적으로 생겨났다고 보면 돼. 뮤지컬은 쉽게 말하면 노래, 연기, 춤이 합쳐진 공연이야. 오페라처럼 이야기 구조는 있지만 더 대중적이고 가볍게 접근할 수 있어. 초창기 뮤지컬은 유럽에서 시작했지만 진짜 꽃 피운 건 미국이야. 특히 뉴욕 브로드웨이랑 런던 웨스트엔드가 양대 중심지였지. 이 두 도시에서 수많은 명작들이 나왔고 전 세계로 퍼져나왔어. 처음에는 오페라처럼 노래 위주보단 말하는 장면도 많고 중간중간 춤이나 노래가 섞인 형태였어. 그러다가 점점 스토리와 음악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구조가 잡히면서 지금 우리가 아는 뮤지컬 스타일이 완성됐지. 1920년, 1930년에는 재즈랑 쇼 스타일이 섞인 화려한 뮤지컬이 많았어. 이때부터 춤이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무대도 점점 커졌지. 1940년, 1960년은 고전 뮤지컬의 전성기. 오클라호마, 사운드 오브 뮤직, 웨스트 사이드 스토리 같은 작품들이 나왔어. 음악, 이야기, 캐릭터가 잘 어우러져서 그냥 보기만 해도 흥미롭고 감동적이었지. 1980년, 1990년에는 완전 대형 뮤지컬 시대. 레미제라블, 오페라의 유령, 캣츠, 미스 사이공 이런 작품들이 나오면서 웅장한 무대, 화려한 무대 장치, 거대한 사운드가 뮤지컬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어. 2000년대 이후에는 뮤지컬도 점점 다양해졌어.
팝 음악, 힙합, 락 같은 장르가 들어간 작품도 많아졌고 영화 원작이나 실존 인물 이야기 같은 소재도 많이 쓰여. 관객층도 더 넓어지고 청소년부터 어른까지 다 즐길 수 있는 장르가 된 거지. 오페라와 뮤지컬은 시에는 다르지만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를 노래와 무대로 전하는 예술이란 점에서 닮았어. 하나는 전통과 깊이에서, 하나는 대중성과 생동감에서 힘을 보여주지. 지금도 전 세계 무대 어딘가에선 누군가가 노래하고 누군가는 박수를 치고 있어. 예술은 그렇게 계속 살아있고 앞으로도 멈추지 않을 거야.